CPU 온도가 어느 정도나 높아요? 보통
일단 키면은 50도에서 60도고, 뭔가 다른 거를 실행하고 나면은 뭐 8, 90도?
8, 90도요?
그리고 네. 그리고 뭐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조금 사양 높은 거 더 돌리면은 100도 찍어요.
CPU 몇이에요? 아, 써멀 재도포 했다 그랬죠?
10700K인가 그럴 거예요. 네네네. 제도 했어요. 그리고 한쪽만 뜨거워요.
아, 네. 바이오스에서 온도 에러 메시지 떴다고요? 키자마자 바로 떴어요.
네네네. 네네네. 아, 그 바이오에스 뜬 게 아니라 여기 바탕화면 진입하기 전에 CPU 쿨러 이렇게 해가지고 뭐 바이오스에서 안 떴던 것 같은데.
바이오스에서 뜰 텐데? 바이오스 설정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 바이오스 그 부팅하기 전에 바이오스 하면 이제 MSI면 MSI 딱 뜨고 나서 바로 그냥, 예, 그 바이오스에서 뜨는 거래요.
네네. 아, 네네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바로 온도 체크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바로 조치를 취하죠.
네. 음,
근데 뭐 생각하신 대로 맞을 거예요. 지금 일단 시작하자마자 12700K에 100도 찍네요. 네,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
네, 정상은 아니에요. 12700에 수냉 달고 100도까지 올라가기에는, 뭐 그러기에는 좀 수냉이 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 바로 교체하시죠.
아, 네.
네, 사오신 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 네, 이거 될까요?
이거 장착은 가능한데
결합이? 아, 그냥 무관 장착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서.
이거 말고도 그 좀 작은 거 U12도 있잖아요. U12A.
제가 근데 공냉쿨러 잘 몰라서 어쌔신 3하고 이게 조금 많이 온도 잡아준다고 해서.
잠시만요. 네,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 그냥.
네, 일단 이걸로 그럼 바로 교체를 해드릴게요.
네네. 네.
네네. 자, 이제 녹투아 이게 D15죠? NH-D15 한번 보시죠. 고객분이 걱정을 계속 하고 계시는데 걱정을 해도 될지 안 해도 될지 한번 보시죠. 소음도 보세요.
네. 이 정도 조용하네요. 위에 팬 소리보다는 확실히 더.
훨씬 조용하죠? 기본 노멀 소리가 이래요.
네. 원래 이래야지 정상인 게 맞긴.
네. 네. 아니, 그건 이제 수냉이냐 공냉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그렇고. CPU 1700K 최대 온도 40도, 41도, 40도. 이게 지금 기본 온도 32도, 29도.
음. 그래서 이게 정상인 거죠?
딱히 이게 정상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까 쿨러가 뭐냐에 따라 달라지는 얘기니까 이 정도면 괜찮다.
음. 네네네. 근데 이 수냉이 시작하자마자 50몇 초를 항상 찍어서.
예, 그러니까 걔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좋다.
음.
뭐 이렇게 봐야지 이게 정상 비정상이라고 딱 정해진 값은 없으니까요. 지금 벤치 돌렸을 때 소음 어때요? 이 정도예요.
어, 확실히 더 조용하네요, 공랭이.
훨씬 조용하죠. 그러니까 조용하다니까요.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최대 온도 67도, 기본 베이스 64도, 67도.
음.
그러니까 67도, 8도니까 한 70도, 75도 선에서 방어해 줄 거예요.
아까는 저게 100도였던 거죠.
100도였죠.
그죠?
메리트가 있죠, 이 정도면. 소음도 그렇고.
100도 넘어가서 막 버벅대리고.
100도가 넘어가니까 이제 프레임이 안 나오면 이제 clock이 떨어지니까 프레임이 안 나오죠.
음,
지금 69도니까 이제 뚜껑 닫고 뭐 10분이고 1시간이고 부하를 준다 치면 75도 선에서 더 이상 넘어가지 않지 않을까. 사실 뭐 80도 넘어가도 정상이고요.
음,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공냉 쓰셔야 돼요.
음. 근데 이게 빨리 돌아가는 건가요?
어느 정도가 돌아가야 빨리 돈다고 할까요? 손가락으로 대보시겠어요? <laughs> 네. 보기하고 달라요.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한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잘하신 거예요. 선택 잘하신 거예요.
그냥 맘 편히 공냉으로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요 정도면은 뭐 문제 없어요. 예, 사용하시면. 다른 데가 문제 생기면 모를까.
음.
그리고 고장 날 게 없어요, 공냉은. 기껏 해봤자 뭐 얘가 이제 팬이 좀 노후화되면 이제 소음이 좀 덜 나거나 뭐 떨거나 뭐 이러겠지만, 그래도 녹투아 팬 또 알아주니까.